천미예수님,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대림제 사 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은 이제 성탄과 가까워지니까 성모님께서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듣고 아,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하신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십시오라고 어, 이 믿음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잉태하는 음, 장면이죠. 이때 성모님께서 어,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묻죠. 아, 이것은 어, 즈카리야가 아, 믿음이 부족해서 어, 제 나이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어, 가브리엘 천사에게 음, 했던 믿음이 부족한 그런 말이 아니죠. 성모님께서는 에, 이제 하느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라고 아, 이야기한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믿었죠. 가브리엘 천사가 하느님께는 불가능이 없는데, 근데 에, 성모님께서는 아 그러면 아, 요셉과 잠자리를 같이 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아, 동정으로 있어야 하는 것인지. 근데 동정으로 아이를 잉태한다는 것이 이, 정말 뭐 정말이 아니라 믿기가 불가능하죠. 음, 그러나 에, 성모님께서는 어, 가브리엘 천사가 어, 하느님께는 불가능이 있다 없다? 많다? 조금 없, 없다? 아니요. <laughs> 하느님께는 불가능이 없다. 에, 전혀 없다. 라는 말을 믿으셨기 때문에 에, 요셉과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고도 성령으로 어, 하느님의 자녀가 아들이 잉태된다는 것을 믿으셨죠. 바로 이게 엄청난 믿음이고 표징이고 에, 이것을 통해서 어, 뭐 구원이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성모님의 이 어, 장면 하나만으로도 성모님을 에, 모든 신앙인의 모델로 평생 공경해도 뭐 당연히 합당한 거죠. 정말 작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아, 하느님께는 불가능이 없다. <laughs> 그래서 어떤 에, 제가 아는 이제 어떤 어, 청년이 예, 신부님은 이제 눈 위를 걸을 수 있어요. <laughs> 당연히 눈 위를 걷, 걷죠. 물 위를 맨날 걸으라고 하니까.
근데 에, 어, 그거는 좀 힘들겠는데 불가능하다는 얘기는 안 해요. 어, 물론 이렇게 물 위를 걷지는 않겠지만 <laughs> 그래도 불가능하다는 얘기는 안 하죠. 어, 그걸 함으로써 우리는 하느님을 스스로 음, 능력이 없으신 분이라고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은 이 두 분의 어, 자기 자신을 어, 넘어선, 한계를 넘어선 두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 비 오는 날이라고 하는 어, 그 유튜브 채널에 장애를 이겨낸 다섯 명의 특별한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들의 뭐 공통적인 특징이 무엇일까? 우리가 다 알죠. 불가능은 없다라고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특별히 또 부정문을 안 써서 불가능은 없다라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은 가능하다 <laughs> 이렇게 책을 썼죠. 아, 그 젠 브리커라고 하는 분이고요. 두 번째 분은 어, 이 젠 브리커는 이제 이제 양 다리가 없이 태어난 분이고, 에, 이 분은 양 발과 양 손이 없이 태어난 에, 카일 어, 메이나드라고 하는 에, 분이에요. 정말 엄청난 분들이고, 이분들의 특징 혹은 이분들이 불가능을 가능하게 어, 한 것으로서 무엇을 증명해내고 있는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런 거는 좀 불가능한데요 라고 할 때 정말 하느님께 어떤 어, 어, 불효를 어쩌면 저지르고 있는 것인지를 한번 아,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어, 선전이 나오면 안 되는 건데, 예, 이상하네요. <laughs> 그래서 네, 어, 요것은 음, 복음이고, 예, 이게 이제 예, 젠 브리커라고 하는 아, 그 어, 아이의 예, 이야기죠. 젠 브리커는 음, 선천적으로 다리가 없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예, 부모한테 버려졌고 어, 루마니아 고아원에서 자랐는데 예, 일리노이주에서 어, 이제 입양이 돼서 미국에 입양이 돼서 이렇게 예, 자랐는데 지 집안에는 한 가지 예, 유일한 규칙이 있어요. 절대 불가능하다고 말하면 안 되는 규칙. 그래서 농구, 야구, 체조, 아, 마당에서 하는 트램플린, 예, 고개 동작 등을 이제 예, 뭐 다 절대 여기서는 아들 이제 셋과 양부모 어, 이제 자라는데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제 체조도 하고 싶었는데 여기 금메달리스트, 미국 금메달 도미니크 모체아누를 이제 굉장히 동경하게 됐는데 알고 봤더니 친자매였던 거예요. 루마니아에서 또 입양돼서 미국에서 금메달을 땄던. 그러니까 이제 동생도 이렇게 하니까 자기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라고 부모가 양, 양 자녀, 딸, 딸을, 자매를 다 버린 거죠. 이렇게 훌륭하게 될 줄 알았으면 버렸을까요? 그래서 최근에는 삼십 미터 높이의 실크 로프에서 뭐 이런 떨어지면 죽는 이런 데서 결혼도 했고요. 아무튼 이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며 불가능은 없다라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고 많은 이들에게 정말 꿈과 희망을 주고 있죠. 이번에는 카일 메이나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일 메이나드도 세계적인 동기부여 강사이고요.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크로스핏 체육관장, 레슬링 선수권 대회 챔피언, 이에스피엔에서 뽑은 가장 위대한 선수 중에 하나, 종합격투기 선수, 역도 그 세계 기록 보유자, 오천팔백구십오 미터 킬리만자로 정성의 정상에 오른 이 남자, 그 다음에 천 미터 더 높은 산도 올랐었고요. 근데 이, 이 부모는 아들이 신체적 장애가 있음을 알고 있었고 낙태를 제안했으나 낙태는 선택사항이 아니다라고 하며 고려조차 하지 않았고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이제 한 살이 되니까 서지도 못하고 다른 아이들과 다른 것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음, 또 손도 사용할 수 없고 몇 년 동안 밥을 먹여줘야 됐는데 예, 아버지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며 아이에게 밥을 먹여주지 말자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 이제 밥을 안 먹여주니까 이제 자기 이제 믿어주는 거죠. 어, 또 어머니와 할머니도 믿어주고, 그래서 또 친구들도 다행히 이런 카일에게 친절했고 따라서 보통 아이들과 같은 삶을 살 수가 있었죠. 근데 카일의 할머니가 어, 손발이 없다는 걸 모르고 이제 자기도 있고 카일한테 설탕 좀 집어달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카일은 어, 이제 한 수백 번 그 설탕을 아, 이렇게 꺼내려고 하는데 실패한 거예요. 그런데 한 번만 하면 계속 다른, 음, 계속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결국에는 설탕을 꺼내서 할머니에게 줄 수 있었고, 그래서 아, 모든 것은 가능하다라고 해서, 어, 정말 엄청난 노력을 해서 에, 아까 말씀드렸던 미식 축구부터 레슬링, 어, 뭐, 어, 또, 음, 삼십육 점 십오 패 엠엠에이 종합 격투기까지 이렇게 했고, 종합 격투기에서 패하기는 했지만, 예, 이, 이 사람과 싸웠던 그 사람은, 예, 내가 어떤 싸웠던 어떤 선수보다, 어, 큰 선수였다라고 이렇게, 아, 아무튼 기립 박수로 모든 사람들이 맞이해줬고, 이 사람은, 예, 포기할 수 없어서 정말 화강암 절벽을, 예, 이제, 예, 넘으며, 예, 도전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오천팔백구십오 미터, 예, 숨도 제대로 쉴 수 없는 킬리만자로, 그 다음에 천 미터 높은 아콩카과를, 어, 이렇게, 예, 정복을 했습니다. 이렇게 미끄러져 가면서까지 그가 포기하고 싶었고 변명거리가, 아, 분명히 차고 넘쳤겠지만, 예, 그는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고요. 예, 이렇게, 예, 절벽을 정말 힘겹게, 예, 오르면서, 예, 보통 사람도 숨쉬기 어려운, 예, 이런 곳을 기어서, 어, 이렇게 정복을 해낸 거죠. 정말, 예, 엄청난, 예, 분인 거죠. 왜 이런 사람들만 이야기하냐라고 할 수 있지만, 예, 이렇게, 예, 이, 이루어내는 이유는 이 자기 자신을 위한 것도 있겠지만, 예, 이렇게 절망하고 하는 사람들에게 자기들이 부모로부터 받았던 믿음을 자기들도 전해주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이렇게, 예, 킬리만자로를 정복하고, 음, 그가 이 부모는 그가 태어났을 때 이 세상이 카일을 위한 세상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카일에게 너 할 수 있어! 라고 하며 엄하게 했던, 음, 일들, 예, 엄하지 않았다면 작은 일들에도 포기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도 이제, 예, 뭐 강연을 할 때 항상 똑같은 거죠. 예, 어떤 것은 가능하다라고 얘기하지 마라. 모든 게 가능하다. 그러니까 어, 뭐 사지 멀쩡한 사람이 이야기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아, 이런 사람들이 모든 것이 이, 가능하다라고, 아, 이렇게, 예, 이야기를, 예, 하니까, 아, 우리도 <laughs> 믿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모든 뭐 여기 이 그 유튜브에서 다섯 분이 나오는데 이제 두 분만 말씀을 드렸는데 다 똑같은 거죠. 이들이 뭔가를 증언하고 있는 거잖아요. 뭘 증언하고 있어요? 자기 물론 불가능은 없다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지만 그 불가능은 없다라는 믿음을 주었던 어떤 대상이 반드시 한 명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게 믿어줄 수 있는, 예, 그리고 또 그분들이 만약에 이런 상태였다면 아마 그분들도 이런 것을 극복해냈을 그런 분이 등 뒤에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죠. 성모님께서 어, 음, 남자 없이 정말 하느님의 어머니를, 에, 하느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을 먼저 믿어 주어서 천사를 보냈던 하느님이, 예, 불가능이 없으신 하느님이 그렇게 불가능이 없으시기 때문에 믿어주셨던 그 하느님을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증명하고 있는 거죠. 만약에 성모 마리아께서 아, 그것은 스카리아처럼 아, 그건 할 수가 없어요 라고 예, 할 때는 아마 또 벙어리가 됐을 수도 <laughs> 있겠죠. 그리고 예수님이 성모님을 통해서 태어날 수는 없죠. 그거 하느님이 모든 것을 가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지 않는 것 자체가 죄이기 때문에 예, 예수님도 그 죄와 함께 섞여서 그 인성을 받아서 나오기 때문에 죄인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성모님께서는 하느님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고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증명해 내신 거죠. 음, 그 믿음으로 우리가 자녀들이 돼서 성모님처럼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동기를 부여하는 사람들이 없다면 정말 또 많은 사람들이 동기를 잃고 절망하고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또 아, 이런 사람들 등 뒤에는 그것을 믿어주었던 부모들이 있었다는 거. 예, 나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있어서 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 탯줄이 목에 감겨서 태어날 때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이렇게 에, 굉장히 정상적이지 못한 상태로 태어났음에도 대학까지도 이렇게 졸업할 수 있었던 것은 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라고 정말 피땀을 흘리며 보여줬던 아버지가 있었기 때문인 거죠. 이렇게 무언가를 해내는 사람들 등 뒤에는 반드시 이렇게 해낼 수 있었던 거는 반드시 내가 할 수 있었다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 그렇고, 그 믿음은 내 안에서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닌 거죠. 인간 안에서 저절로 사랑과 생겨나지 못하는 것들이 가장 큰 게 세 개 있는데 희망과 사랑과 믿음인 거죠. 음, 이것은 생겨나지 않아요. 예, 아기가 어, <clears throat> 늑대에게 키워졌다면 아, 나는 두 발로 걷고 싶다. 혹은 예, 뭐 그런 마음이 전혀 안 들어요. 두 발로 걷고 싶다. 왜 나는 늑대니까.
두 발로 걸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절대 안 생겨요. 그리고 에, 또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사랑도 절대 생겨나지 않죠. 믿음과 희망과 사랑은 받는 거지 내 안에 생겨나는 게 아닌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믿고 희망하고 바라고 있다면 에, 그 믿음과 희망과 사랑을 이미 가지고 있었던 그 능력자가 준 거죠. 어, 그래서 성모님께서 이렇게 하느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다라는 말까지 해서 아, 그거는 불가능해요. 이런 얘기를 절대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께서 하느님의 권능을 드러내는 정말 가장 위대한 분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또 어, 스터디언이라고 하는 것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때 이것을 생각하세요 라는 아, 이런 음, 또 동영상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아, 자주 본 거죠. 그 굉장히 유명한 동영상인 거죠. 그 초등학교, 일본 초등학교에서 반별로 나와서 이제 뜀틀을 하는데 한 아이가 이제 일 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에게 가장 높은 아, 십 단까지 도전하라고 한 거죠. 근데 이거는 너무 높죠. 근데 선생님들은 믿어준 거죠. 일단 넌 뛸 수 있어. 근데 자기 키보다도 훨씬 높은 거를 예, 이제 이 정도 하면 아, 안 되는구나, 끝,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죠. 음. 예, 이제 말려 죽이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아이는 또 그 말을 믿고 계속 하지만 잘 안 돼요. 예, 그리고 급기야 예, 이렇게 예, 믿음의 보답을 못하는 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게 되죠. <clears throat> 어, 하지만 이 눈물을 흘리는 에, 이 아이 그래도 할 수 있어. 이 선생님들도 지독하죠. 믿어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저런 믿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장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 학교 교육은 이래야 되는 거죠. 너는 안 돼. 뭐 이런 얘기는 정말 본인도 믿지 못하는 불신자임을 증명하게 되는 거죠. 안 되는데 자꾸 뛰라고 그러니까 정말 힘들죠, 이 아이는. 근데 이때 지금도 충분해. 최선을 다했어. 괜찮아. 이게 한계야. 포기해. 이런 얘기를 하면 음, 절대 안 되는 거죠. 우리에게 불가능이 없다. 그리고 이 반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이 아이에게 이제 응원을 해주죠. 음, 너 할 수 있어. 어? 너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학교 교육이 되어야 하는 거죠. 불가능한 게 없어. 경쟁이 아니라 서로서로 우린 뭐든지 할 수 있어. 유태인들 교육법이 사실 이런 거죠. 우리는 하느님 자녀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는 물 위도 걸을 수 있다고 알려주어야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아이는 아이들의 믿음을 받아들인 거죠. 그리고 이것을 단숨에 뛰어넘죠. 이게 교육이죠. 그렇죠? 음, 그리고 우리 교회 내에서 행해져야 되는 교육이 바로 이런 거고, 첫영성체나 아, 이런 견진 때 바로 다른 거 필요 없죠. 너희는 하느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뭐든지 할 수 있어. 이제는. 예, 이런 교육이 이루어지는 첫영성체가 되어야 되는 거죠. 뭐 김연아 씨도 이렇게 넘어지면서 어, 했지만 예, 그 끝까지 믿어주는 예, 어머니가 아, 있었던 것처럼 예, 우리에게는 예, 아드님을 죽여가면서까지 아드님을 우리 양식으로 넣어줘서 너도 예수와 똑같아. 너도 물 위를 걸을 수 있고 너도 뭐든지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 저는 안 돼요. 어, 저는 인간이거든요. 이런 말 자체가 아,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느님을 부정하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거. 모든 게 가능하다고 우리가 이야기하려면 내가 인간이 아니라 하느님, 하느님 자녀가 되었음을 믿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만큼 그 믿음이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인 거죠. 하느님이 우리를 당신처럼 만들어주시지 않는다면 그게 뭐 사랑이겠어요. 예, 그쵸? 음. 그러니까 하느님은 인간을 하느님 취급하시는데 인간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나는 인간에 불과해요 라고 한다면, 그래서 나는 인간은 불가능한 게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건 불가능해요, 저런 건 불가능해요. 이런 거는 예, 믿는 이의 자세가 아니라는 거, 우리가 하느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예, 우리 성모 마리아처럼 예, 우리 성모 마리아 믿음 본받아서 우리도 이 세상에 정말 음, 하느님을 어, 우리가 등 뒤에 안 보이는 하느님을 증명하는, 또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서 하느님을 증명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